오! 없어요, 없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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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늘 여기서 이제 꼴찌 하는 사람 이제 방송에 못 나와. 편집만 해야 돼, 사무실에서. 무조건 사무실 근무.
그러니까 이제 꽃바람을 못 샌다는 거죠.
<laughs> 그렇지, 꽃바람 못 쐬고 이제 무조건.
준비.
고!
고!
와!
예, 고, 고!
고, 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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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없어요, 없어요.
오! 하나. 오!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2등 누구야? 두 번째.
되게 유력한 후보죠, 지금. <laughs> 트레제게.
바지가 되는 거야, 바지가.
오. 욕하지 마세요.
네, 죄송합니다.
오. 아이, 또 하트 오는다요.
큰일 났네.
간다, 간다, 마지막.
아.
아, 트레제게. 근데 지금 끈을 안 묶었다.
아, 어쩐지.
자, 3번 갑니다.
넣을게요. 3번 제라드.
뭐라고?
넣을게요. 보여줘, 보여줘.
오! 오!
넣을게요.
아.
와!
넣을게요.
팅 아니야. 아.
와!
예.
자, 다 빼.
하면 됩니까?
네, 갑니다.
데코는 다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아! 오, 꼴찌, 꼴찌! 꼴찌, 꼴찌!
Oh my God.
베컴 씨, 프리킥, 아, 어떻게 된 거야?
꼴찌, 꼴찌!
베컴 지금 배고프죠? 주머니에 밥 달라 그래요.
아.
형이랑 저랑 공동 꼴찌예요. 왜? 저도 하나도 못 넣었어요. 아.
체력도 필요하고 움직임성 위해서 슈팅을 하는 거야.
스피드도 필요하고.
스피드도 필요하고.
정확성도 필요하고.
그리고 초가 있어.
시간 제한이요?
시간 제한 있어.
아, 시간 제한 너무 싫다.
30초.
빡빡하네 여기 좀.
자, 준비 시작.
오!
하나.
뭐야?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벌써 힘들어. 아니, 하나요.
경호가 저기
전력으로. 오! 골! 전력으로 해야죠, 전력으로. 셋!
세 골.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자, 3초.
네 골.
끝, 끝, 비비.
끝.
네 골. 네 골, 네 골. 네 골, 네 골.
댓글.
야, 이거 생각보다.
아, 선방한 것 같아요.
뭐라고?
선방한 것 같아요.
아니, 이게 골 넣는 것도 중요한데 빨리 뛰는 게 중요하네.
그러니까 빨리.
엄청 빨리 돌아야 돼. 돌다가 힘들어.
넣겠습니다. 넣을게요.
자, 밀어드릴게요. <laughs> 밀어드릴게요. 자, 갑니다. 야, 벌써 5분 올라왔네.
아, 조금, 아, 느려. 오, 슛은 좋은데.
와, 진짜.
우와. 우와.
야, 키퍼 찍고 있어. 와, 세 골, 세 골.
아, 역시 제라드 킥이 좋아요, 킥이.
세 골.
와.
와, 얘 킥 장난 아니다.
자, 오죠, 마지막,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
야, 할 수 있어.
비비!
아. 아.
저기 골키퍼 부상 입으신 것 같은데요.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 아, 지금 너무 아파서.
조 감독님, 죄송한데 공 좀 주세요, 지금.
예, 빨리 볼 주세요.
아!
끈 묶었어요?
예, 예.
네, 조금만 더 빨리. 와.
정확성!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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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짜!
와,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너무 내겨.
할 수 있어.
자, 마지막 하나 가자. 마지막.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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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지가 자꾸.
아니, 아까부터 바지가. 아.
괜찮아?
아! 잠깐만.
자, 4번 학생.
자, 4번 링가드.
뭐 준비하세요.
시작.
와!
오, 바로 못 넣었어요 지금.
오, 근데 빨라요, 빨라요.
빨라, 빨라.
오, 그렇죠.
오, 다 막혀요, 지금.
오, 빨라요, 근데 빨라요.
정확성. 오!
하나, 하나.
오, 두 개.
오, 좋아.
오.
야.
오, 오, 오.
빠르다, 빠르다. 많이 쳤다.
그럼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오, 우와, 나왔어, 나왔어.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아직, 아직.
오, 아, 힘 빠졌어, 힘 빠졌어.
어. 아직 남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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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더, 빨리, 빨리.
힘 빠졌어, 힘 빠졌어.
고고고, 아니지, 10초, 10초, 10초.
10초, 10초. 10초 남았어, 10초.
자, 1분 했어요.
야, 몇 개 넣었지?
3개, 3개 아니면 4개일걸요?
4개, 4개, 4개.
4개?
4개, 30초 4개.
아, 30초 4개? 또 꼴찌예요?
Let's get it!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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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오, 말소리 빨라 빨라.
오, 와, 말소리 빨라. 역시 말. 오,
오, 막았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뺏어야 돼, 뺏어야 돼.
그렇지.
<laughs> 나 진짜 모자도 저렇게.